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다음 이슈를 기다리면서 뭐 힘을 모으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을 노려봐야 한다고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계속 대기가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뭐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뭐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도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상담도 많이 보내주신 그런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바로 사월 십이일 영상일 텐데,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과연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넘게 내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이 삼십 퍼센트 손실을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렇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는지 제가 잠깐 잠깐 언급, 잠깐만 언급해 드릴게요. 케이엔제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후에 삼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네오위즈, 네오위즈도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거의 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브이원텍, 브이원텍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린 이후에 삼십 퍼센트 이상 지금도 계속 꾸준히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이런 종목들 구독과 좋아요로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다 얻고 뭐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텐데, 그동안 에코프로만 들고 있었다? 그냥 존버를 외치는 거일 뿐이죠. 효율적인 매매가 전혀 아니었다는 거죠. 어, 다행히 뭐 어제 반등이 크게 나와줬길 망정이지 더 빠졌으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기본이었을 겁니다. 뭐 이제껏 나온 호재는 사실 주가에 다 반영됐는데 조정 구간이 나온다면은 수익 챙기고 다음 타이밍을 노려야 되는 게 맞죠. 마냥 행복회로 계속 돌리고 수익 다 까먹고 좋은 거 다 놓치고 뭐 속만 상했을 거고요. 그러니까 이젠 이런 매매 그만두자, 뭐 그 말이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제대로 된 분석도 하지 않은 대가는 충분히 치렀으니까 뭐 이제는 제대로 투자 같이 해보자는 겁니다. 어쨌든 제 자랑도 조금 했고 잔소리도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집중하시고요. 자, 최근에 에코프로와 함께 뭐 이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을 끝내는 흐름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죠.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기도 하니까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가 박스 구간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 상승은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이 오십만 원 선을 이탈하면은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는 위치라고 이미 말씀드렸었죠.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셨던 분들은 지금 수익권이라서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겠지만 사월쯤에 칠십만 원 위로 물리신 분들은 사실상 지금 뭐 제발 본점 와라 본점 와라 하고 계실 거예요. 반등이 나와도 육십만 원이라고 생각하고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단 이제 육십만 원 이상의 흐름이 나올 이슈가 있다면은 충분히 그 이상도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공장 증설이라든지 뭐 양산 이슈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정말 중요한 위치라고 계속 강조드리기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주분들은 뭐 지금부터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 필요하다는 게 핵심 포인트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었고요. 아직까지 연락 못 받으셔가지고 뭐 물타기 기회 놓치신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됩니다. 어제 기어코 큰 상승이 나오면서 뭐 정말 좋은 기회가 사라진 거죠. 그렇다고 다른 방법이 없나? 당연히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뭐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쉽게 풀 수 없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이제는 또 다른 전략을 짜서 적용해야 하는데 뭐 이런 고급 정보들을 다 오픈해버리면 기존 청취자분들 불만도 엄청 커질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뭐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뭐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러드릴 수 있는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요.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뭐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뭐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우선 종목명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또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지금부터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집중하시고요. 자, 제목 정도만 보고 갈게요. 로봇은 대기업 조직도 바꾼다. K전자 조직 확충 쟁걸음.
이제 대기업 조직을 이제 로봇 관련해서 대기업 조직도도 바꾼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로봇 벤처 엠 앤 에이 광풍, 삼성, 엘지, 현대차 다 뛰어들었다. 이제 삼성이랑 엘지, 현대차에서 로봇 관련 뭐 벤처 기업을 엠 앤 에이 하겠다, 뭐 다 뛰어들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국토 로봇 배송 이천이십육 년 시행, 물류 알앤디에 뭐 천이백오십억 투입, 로봇 배송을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하겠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매년 이십 퍼센트 성장할 것, 잇단 투자 성공의 로봇 시장 쑥쑥, 예, 로봇 시장에 대한 투자가 뭐 잇따라서 성공을 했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한국, 이스라엘 기업 로봇 에이아이 자율주행 천칠백육십만 달러 공동 투자, 뭐 투자를 이렇게 유치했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딱 이슈 보시면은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로봇 관련입니다. 로봇 업계는 이제 작년 한 해 꾸준히 대기업들의 투자가 이루어질 거라는 내용의 흐름을 계속 만들어 왔었고요. 뭐 올해 챗지피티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뭐 국내를 뭐 비롯해서 글로벌 대기업들의 뭐 로봇 대규모 투자 이슈가 나오면서 폭발적인 흐름을 만들면서 이제 시장을 이끌어가기도 했었죠. 이후에 조정 들어가면서 이제 고점 지지 구간에서 차분하게 만들어가면서 또다시 좋은 타이밍을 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국내외 대기업들의 꾸준한 투자와 뭐 기술 개발 소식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지속적으로 거론될 테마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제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지금 내용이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필요한 분들은 뭐 위에 연락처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그럼 슬슬 오늘의 종목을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목은 바로 로보스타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보자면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가총액 삼천이백팔십오억 개 코스닥 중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간단하게 스냅샷 한번 보고 가야겠죠. 자, 원가율 개선으로 영업이익 소폭 증가. 뭐 로보스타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월 이십육일에 산업용 로봇 제조업 등을 뭐 주목적으로 설립하였으며 이천십일 년 시월 십칠일에 코스닥에 상장한 주권 상장법인이다. 동사는 산업용 로봇과 로봇 기반의 자동화 시스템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산업의 고도화에 대응하는 로봇의 성능 개선을 추진하고 있음. 로봇 산업 부분과 공정 장비 및 로봇 기반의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는 시스템 엔지니어링 사업 부분으로 구분됨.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영 점 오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칠백 점 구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백 점 구 퍼센트 증가, 매출은 전년과 대비한 수준을 기록했지만은 원가율 개선에 힘입어서 영업이익은 소폭 증가, 디스플레이 자동화 산업 외 이차전지 반도체 산업용 제품의 매출 비중을 확대함에 따라서 특정 산업의 투자 환경에 따른 리스크를 줄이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했다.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최근 이슈도 한번 봐야겠죠. 로봇 힘주는 엘지전자, 자회사 로보스타 실적도 쑥 증가했다. 뭐 엘지전자에서 로봇에 힘을 줘서 자회사인 로보스타도 뭐 실적이 크게 상승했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엘지 계열사로 거듭난 로보스타, 뭐 무차별 경영 누락, 요거는 내용 잠깐 보고 갈게요. 코스닥 상장사 로보스타는 지난 이천십팔 년 엘지그룹에 합류하면서 변화를 가졌다. 뭐 대부분 이사진을 엘지 출신으로 교체하고 장관 등 규정도 정비하면서 점자 계열, 점차 계열사로서의 면모를 갖췄다. 인수 이후 우선과제는 재무 안정화였다. 미중 무역 분쟁과 코로나십구 사태 등 악재로 실적이 부진한 상황에서 최대한 체력을 비축하는 노선을 택했다. 이런 내용 있죠. 그리고 다음 뉴스로는 로보스타, 엘지전자, 사우디, 네옴 프로젝트에서 로봇 등 사업 기획 확보 소식에 자회사 부각. 이런 이슈들처럼 엘지전자가 몇 년 전부터 로봇 사업에 적극적인 투자를 하겠다 나서면서 공격적인 지분 투자를 했었고, 이런 기조가 이제 삼성과 현대에서도 나타났었죠. 그리고 올해 초에 에이아이 테마 형성과 함께 로봇 테마도 같이 흐름을 내면서 해당 지분 투자 관련된 이슈들이 재부각되면서 각각의 로봇 관련주들이 강한 흐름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즉 로보스타가 가지고 있는 산업용 로봇 관련 기술력 외에도 뭐 엘지전자의 뭐 로봇 산업 투자 및 뭐 사업 확대 행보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관련 내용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 기억해야겠고요. 이런 내용을 토대로 최근 주가의 흐름을 같이 보면은 올해 초에 이제 사만 구천육백 원 신고가 경신 후에 두 달간의 강한 조정을 받고 최근 하락을 잡으면서 아주 좋은 지지 구간 형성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뭐 단기 흐름상 보시면은 제가 잠깐 선을 그어 드릴게요. 삼만 한 오백 원 정도부터 삼만 오천 원, 이 정도겠네요. 이 정도 사이가 박스 구간을 형성할 수 있는 가격대라고 보고 접근을 해야겠죠. 즉 현재 다음 이슈를 기다리면서 뭐 힘을 모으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을 노려봐야 한다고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뭐 오늘 이후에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이제 매수 타이밍이랑 매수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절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뭐 더군다나 기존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수명, 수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별 세 개짜리 숨겨왔던 알짜배기 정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마시고요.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한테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